안녕하세요. 김시우입니다. 이제 눈 뜬 지는 한 1시간 반 됐고요. 정신 차리고 멍 때리고 있었어요. 이 집에 이사 온 지 삼십 일, 일, 이, 삼, 사. 오늘이 이제 오 일째네요. 가장 많은 늦잠을 잤어요. 지금 한 시 반이거든요. 오후. 잘 지내시죠? 저는 환경이 바뀌어서 조금 뭔가 새로워졌어요. 주변 환경이 좀 새로 바뀌면 뭔가 새롭게 뭘 해야 될 것 같고 그렇잖아요. 할 일이 생긴 것 같고. 그리고 병원도 다녀왔어요. 근데 <laughs> 제가 토요일날 병원에 갔거든요. 토요일날이 오후 한 시까지 진료예요. 근데 의사가 안 나왔다는 <laughs> 거예요. 가니까. 간호, 간호사 선생님이, 의사 선생님이 아침에 그냥 뚝 전화가 와가지고 오늘 못 나가겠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아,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 제, 제 담당 의사는 아무래도 저와 같은 병을 앓고 <laughs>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요. 참 그분도 연구 대상이에요. 나이도 별로 많지 않아 보이시는데. 그거 아시죠? 정신과 의사들도 약에 중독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고 마약사범으로 제일 많이 갇혀있는 사람들이 의사들이래요. 그냥 일반인들 이런 사람들보다. 그러니까 유혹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그랬겠죠. 많이 웃으세요, 평소에? 전 사실 혼자 있으면 애들이랑 애들이 이렇게 하는 거 보면서 애들한테는 웃어줘야 되니까 웃고 그러거든요. 근데 막 이렇게 좀 병이 깊어질 때는 그때는 애들한테 웃어주기도 힘들 때가 있었어요. 근데 애들한테는 엄마가 그러면 느껴요, 얘들이. 그래서 견주가 우울증을 앓으면 같은 반려견도 우울증을 앓는 경우가 많대요. 그래서 이제 애들한테도 억지로 썩소를 날리고 이런 적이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좀 많이 웃는 것 같아요. 예전보다.
웃을 일이 생겨야 사실 사람이 웃잖아요. 근데 그 웃을 일을 찾아서 웃는다는 게 사실 좀 힘들어요. 우리는 좀 많이 웃어야 되거든요. 우울증 환자들은 많이 웃어야 되는데 모든 게 기쁘지가 않고 재밌지가 않아요. 제가 티비 프로를 보고 막 웃었던 적이 진짜 이수근이 고음불가 할 때랑 순풍산부인과 할 때 그때 정말 박장대소하고 웃었던 이후로는 그냥 정말 웃긴 장면도 저한테는 그렇게 굉장히 재밌는 장면들이 아니었었거든요. 그때 웃음이 우울증 환자들에게만 이렇게, 이렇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고 평소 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진심으로 나오는 이 웃음이 굉장히 생활에 많은 영향을 끼쳐요. 근데 사람들하고 생활하다 보면 좀 억지로 웃을 때가 많잖아요. 박자도 맞춰야 되고 같이 맞장구를 쳐줘야 되니까. 근데 마음의 병을 앓으면 그것조차 굉장히 힘들어져요. 내가 우울증을 앓고 있다고 주변에 다 선포하기까지. 그리고 뭐 상황이, 주변 상황이 그러면 웃기가 당연히 힘들겠죠. 주변 어떤 본인의 상황 같은 게 힘들면. 그리고 힘들 때 또 웃음이 나오면 그럴 때도 있어요. 아, 내가 이렇게 웃어도 되나? 이렇게 싶을 때가 있어요. 내가 지금 이렇게 웃고 있을 때가 아닌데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죠. 아주 옛날에는 헝가리에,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미술학교가 있었대요. 미술학교는 그 헝가리 사람들이 부다페스트에서 갑자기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전쟁 고아라든지 뭐 이렇게 해서 생활이 어려워지니까.
그러니까 환경이 사람의 웃음을 잃게 하는 거죠. 그래서 자살률이 높아지고, 그래서 엄청 높아져서 미소학교를 이제 만들었대요, 헝가리에서. 그래서 뭐 그분 이야기는 뭐 성과는 좋았는데 다시 전쟁으로 인해서 오래가지 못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 학교에서 한 방식이 자신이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미소를 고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미소를 매일 보고, 그리고 그 미소에, 미소를 이렇게 얼-, 입술만 이렇게 이만큼 올라갔다든지 이만큼 올라갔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마스크를 이렇게 만들어서 매일 착용을 하고 그렇게 미소 짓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사실 웃지 않다 보면 웃는 방법을 까먹어요. 그냥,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정말 웃긴 일도 웃기지 않았던 게 웃는 방법을 까먹어요. 그러면 사람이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얼굴에 나타나는 그 모든 게 보이는데, 많이 웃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나이를 먹었을 때는 얼굴이 좀 어둡거나 뭐 아무리 예쁘고 잘생겨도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의 올지는 많이 웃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웃는 방법을 잊어버리니까, 웃는 방법을 까먹으니까 자꾸 웃는 연습을 하고 거울을 보면서 한번 억지로라도 웃어보고, 꼭 웃는 이런 마스크를 쓰지 않더라도 웃는 연습을 해보고 거울을 보고 계속 한 번씩 이렇게 웃으면 이렇게 웃으면 하면서 이런 표정도 지어보고, 그리고 정은주가 옛날에 막 이렇게 웃는 강연인가? 그거 다닌 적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억지로라도, 억지로라도 하루에 한 번은 거울을 보고 나의 웃는 모습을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웃는 방법을 까먹지 않기 위해서.
우울증 환자들은 시간이 지나다 보면 웃는 방법을 까먹거든요. 근데 무작정 웃는 방법을 연습하기보다는 한번 시원하게 울어요. 감정을 다 토해내고 어떤 슬픈 영화를 본다든지 오늘은 나의 감정에 심취해서 뭐 신세한탄? 이런 것도 해보면서 한번 크게 울고 그 다음에 웃는 연습을 한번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저도 처음에 이 방송 이렇게 녹화 시작할 때 웃는 방법을 거의 뭐 까먹은 상태였어요. 근데 녹화를 하면서 제 기분이 전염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사실 말하면서 웃어야지 사람들이 보기에도 좋잖아요. 그래서 뭐 처음에는 살짝 기가 막힌, 내가 기가 막히다는 듯이 웃음을 지은 적도 있고 자꾸 웃으려고 했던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들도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웃는 방법을 까먹으셨으면 우울증의 뭐 치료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고, 낳고 싶잖아요, 다들. 이렇게 막 우울하게 맨날 먹구름 끼듯이 그렇게 살고 싶진 않잖아요. 그냥 아무리 뭔가 힘들어도 하루에 한 번은 웃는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꾸 웃는 연습을 하다 보면 그것도 습관이 될 수 있어요. 우울증은 우울한 마음이 계속 반복적으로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거니까 미소도 계속 반복적으로 주기적으로 나타나다 보면, 하다 보면 얼굴에 미소가 좀 생기지 않을까요? 그냥 뭐 사람들이 정신병 약 먹는 사람들 미쳤다고 하잖아요. 그냥 오늘은 미친 듯이 막 깔깔대고 한번 웃어보기로 해요. 저도 그렇게 하도록 노력할 거예요. 이러다가 언제 또 중증으로 재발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하루하루를 좀 열심히 살아야 하니까. 우울증 환자들은 자살률도 높으니까. 내일 죽을지도 모르니까 오늘은 웃기로 해요. 그리고 내일 또 살면 내일 또 웃고 그렇게 해보자고요. 여러분의 미소를 응원합니다. 오늘 한번 미친 듯이 웃어보자고요. 전원주처럼. 전원주 선생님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그리고 가장 자신이 좋아하는 미소를 고르는 것도 한번 추천드려요. 저 아직 안 해봤거든요. 누구 미소를 찾은 거. 저도 한번 누구 미소가 저한테 제일 마음에 드는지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안녕.